네, 안녕하십니까.
조용히 이름 찾았나?
SCL 송요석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정말 감동이네요. 시상식 보니까 눈물을 흘리시는 분들도 많고, 이게 바로 PM 문화고 PM 사업이죠. 오늘 내려오는데 비가 좀 많이 오더라고요, 중간에. 추풍령을 비롯해서 이제 저쪽 구미 이쪽으로. 그래서 한편으로 좀 걱정이 됐어요. 오늘 전국적으로 그렇게 많이 오는 줄 알았더니 대구에 들어오니까 비가 또 딱 그쳤어요. 대구 광역시에 딱 들어오니까 네. 우리 PM을 위해서 비가 딱 그친 것 같은 그런 느낌. 예. 자, 차 안에서 그 내리는 빗줄기를 보면서 오늘 오시는 많은 우리 PM 가족 사업자 여러분들의 사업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내구도 저 빗줄기처럼 쭉쭉 뻗어나가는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저 내리는 빗방울만큼 여러분들의 회원수가 늘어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진심으로. 네, 우리는 다 한 가족이에요. PM 안에서. 네, 그래서 왜 여행을 가도 다 같이 식사를 하잖아요. 네, 그래서 뭐 어느 그룹 할 것 없이 모든 그룹들이 정말 다 잘 될 수밖에 없고 모두가 다 잘 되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예. 저도 PM을 이제 시작한 지 5년이 됐습니다. 처음에는 액티마이즈 제품 하나 한 잔 마셔보고 결정을 하게 됐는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모든 게 다 선택에 달려있어요. 선택. 그 선택은 본인이 해야 되는 거죠. 자, 월 700, 1000만 원 수입이 되는 사람이 그걸 놓고 PM을 선택하기는 사실 쉬운 건 아니에요. 또 한 200 정도 버는 분들도 올인해서 이거 한번 해봅시다 하면은 절대 못 놓더라고요. 두 개, 세 개 여러 가지를 가지고는 집중이 안 되기 때문에 분명히 성공할 수가 없잖아요. 성공은 거저되는 건 아니잖아요. 전에 제가 잘 나갈 때는 그래도 월 수입이 아니고 일일 수입이 500, 600만 원씩 10개월을 제가 벌어본 적도 있어요. 예, 사업을 해서. 예. 자, 그런데 그 이후에 이제 어떤 식품을 먹어보고 건강이 좀 안 좋아져서 그걸 먹고 좋아져가지고 일을 시작했는데 지난달에 630, 이달에 720, 다음 달이면 1000만 원 수입이 되는 상황인데 하필 그때 PM을 만난 거예요. 근데 오늘 여기 오신 분들도 너무 탁월한 선택을 하셨는데, 자, 700, 1000만 원을 포기하고 PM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여기는 그냥 회원 등록만 해놓고 이쪽 일을 좀 더 하다가 두 가지를 같이 해볼까? 왜 수입이 꽤 되니까, 안정적으로 되니까. 그런 두 가지 갈등을 겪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저는 과감히 딱 내려놓고 PM을 선택했어요. 그래서 이제 코스모스 그룹을 만들어서 지금 회원수가 약 13만 명. 작년 9월 달에 월 매출 100억을 달성한 이후에 지금 5월, 6월 달 보니까 120억 이런 매출이 뜨는 거예요. 100억을 계속 유지를 하더라고요. 거기에 수십 개의 그룹이 있죠. 전체적으로 엄청난 그룹이 이제 만들어졌어요. 수많은 분들이 뭐 월천 이상 되시는 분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탄생이 됐습니다. 자, 월천 수입이라고 하면 우리나라 국민 소득 1.2%, 1%대에 들어가는 분들이에요. 정말 대단한데 그게 사실 힘들죠. 근데 PM을 선택해서 했더니 포기하지 않고 한 2, 3개월 정도 하면은 월 100 정도가 보이잖아요. 예, 서너 달 했더니 2, 300 벌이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조금 더 나가니까 이제 500이 눈에 들어오고 월 1000이 눈에 보이기 시작하는 게 바로 PM 산업이에요. 30여 년 전에 어떻게 이렇게 좋은 마케팅을 만들어서 제품 뭐 이런 말할 것 없고 워낙 속효성이 있으니까 더군다나 우리 한국 실정에 딱 맞는 제품이에요. 얼마나 우리가 국민성이 급하면 우물에 가서 숭늉 찾잖아요. 이렇게 우리 한국 실정에 딱 맞는 이런 제품이 만들어서 우리 대한민국에 5년 전에 들어왔잖아요. 그리고 마케팅 너무나 훌륭한 마케팅, 전 세계 최고의 마케팅이라고 제가 감히 말씀을 자신 있게 드릴 수가 있어요. 5년간 쭉 진행해오면서 정말 그 수많은 엄청난 분들이 몇백부터 몇천, 1억, 2천까지 받는 분들이 그룹 산하에서 나왔죠. 예. 제일 큰 라인에 보면 이제 SCL도 나왔죠. 두 번째 라인에 CL이 나왔죠. 셋, 넷, 다섯 번째가 SP가 나왔죠. 여섯 번째 PT가 나왔어요. 785만 포인트. 네, 이 정도 그룹 매출이 올라가고 있어요. 800만 포인트 정도. 자, 그럼 이제 1000만 포인트, 2000만 포인트가 우리 그룹 산하를 통해서 앞으로 계속 이어질 텐데, 저만 그런 게 아니고 여기 훌륭하신 리더님들 정말 고생들 많으셨잖아요. 이끌어 가시느라고. 근데 그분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앞으로 그런 일이 시간의 흐름 속에서 늦고 빠를 뿐이지 계속 이어진다는 거죠. 왜? PM은 1세기 동안에 앞으로 1세기가 지나도 이런 회사가 나올까 말까, 이런 제품이 나올까 말까 한 이런 회사라는 거예요. 골드만삭스에서도 웰니스와 네트워크 비즈니스를 통해서 백만장자, 억만장자가 나온다고 발표를 했죠. 그리고 유엔의 그 보고서에 따르면 우리 사람은 앞으로 2018년도에 발표했어요. 2030년이 되면 평균 수명이 몇 살쯤 될 것 같아요?
150?
130세라고 발표를 이미 했어요. 유엔에서 보고가 됐어요. 근데 우리 식품 잘 드시면, PM 식품 잘 드시면 영양의 밸런스를 맞춰줘서 건강하게 125세까지 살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바로 우리 식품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소르 회장님께서 이렇게 좋은 제품, 좋은 보상 플랜으로 우리에게 선물을 주셨어요. 자, 대한민국의 지사가 설립이 됐죠. 예, 오상준 지사장님이 이제 선정이 되셨잖아요. 근데 이분은 PM을 위해서 태어나신 분이라고. 네. 아예 이름 자체가 그래요. 자, 다섯 라인 하는 회사에 들어오면 성공하시죠. 예. 예. 그래서 성공으로 준비된 다섯 라인 회사가 바로 PM이잖아요. 예, 다섯 라인으로 해서 저도 CL까지 갔잖아요. 예. 그리고 5년이 되니까 지금 티모 대표를 비롯해서 140명이 넘는 임직원들이 계시잖아요. 이렇게 어마어마한 성장을 이루시고 네트워크 신화를 업계에서도 새로 써가시는 오상준 대표님 또 그 임직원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를 안 드릴 수가 없어요. 우리 모두 힘찬 박수 한번 주십시다. 네. 네. 저도 처음 사업을 진행하면서 많은 스토리가 있죠. 선수와 관중과의 차이점은 뭘까요? 선수는 말이 없죠. 축구를 하든 뭐 탁구를 치든 뭐 헛손질을 하든 헛발질을 해서 골 넣을 수 있는 상황에서 못 넣든 선수는 말이 없어요. 최선을 다해서 주어진 시간 뛰는 거예요. 저도 말없이 내가 선택해서 컨택해서 이 회원을 만든 이 분들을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도왔어요. 어느 회사든 어느 자리에서 최고가 되려면 10,000시간의 법칙이 있어요. 최고가 되는 데까지는 10,000시간이 걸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에 1시간씩 일을 한다면, 만일에 하루에 1시간씩 일한다면 32년이 걸리는 거예요. 하루에 2시간 정도면 16년이 걸리겠죠. 여러분들이 하루에 PM을 위해서 4시간을 일하신다면 8년이라는 세월이 최정상에 가는데 걸리겠죠. 그 본인의 그릇 사이즈에 따라서 누구는 월 1000수입 정도 되는 PT가 되든 11년 만에 PT가 되셨잖아요. 말레이시아에서도 18년 만에 최고가 되셨고 CL을. 자, 저는 돌이켜보면 우리 이런 식품 같으면 한 잔 먹어보고 아주 빠른 체험이 이제 나왔기 때문에 이것은 내가 사명감을 가지고 정말 끝까지 한번 뛰어봐야 되겠다. 이런 각오로 모든 걸 내려놓고 처음부터 새로 시작을 했어요.
다음 달 1,000만 원 수입이 되는 상황에서도 여기 와서 한 달간 열심히 했더니 첫 달이기 때문에 IMM을 갔어도 수입이 몇만 원 안 되더라고요. 58,000원. 첫 달이라. 네. 두 번째 달 VP가 됐어요. 네, 두 줄을 열심히 만들고, 네, 세 번째 달 3개월 만에 PT가 됐어요. 그리고 5개월째, 4개월째에 가서는 6세대 10만 포인트 이런 걸 처음에 잘 몰랐어요. 열심히 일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98,000점이라 PT가 안 됐대요. 5개월 만에 PT를 두 번 확정을 받고 그 다음에 받은 보너스가 월급 980만 원에 빠른 승급 보너스 1200만 원 넘는 돈을, 이 돈이 한 방에 들어오는 거예요. 네, 두 번에 나눠서. 이야, 이때부터 힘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다음 달 6개월 만에 Silver President SP가 됐어요. 9개월 만에 GP가 됐어요. 12개월 만에 PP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거기서 1년을 더해서 만 2년 만에 CL을 달성을 했어요. 네. 이것도 코로나 상황에서 누구나 다 최선을 다해서 열심으로 하죠. 네. 정말 열정적으로 사업들을 하셔요. 그런데 우리는 만 시간의 법칙으로 하루에 2시간을 일하든 4시간을 일하든 8시간을 일하든 직장 생활을 하더라도 월급을 받으려면 아침부터 나가서 저녁까지 하루에 8시간, 10시간을 우리가 일을 해야 되죠. 월급 200, 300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최선을 다해요. 그런데 여기서 500, 1000을 꿈꾸면서 아, 오늘 비 오니까 오늘 안 나가야지. 다음에 만나야지. 아, 오늘은 날도 춥고 눈 와서 미끄러워서 못 나가. 예, 이렇게 하다 보면 늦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이렇게 좋은 마케팅 가지고 여기서 돈을 우리가 못 번다? 그게 이상한 거예요.
맞아.
정말. 예. 저는 처음부터 목표를, 아, 나는 보니까 CL을 해야지, 이렇게 목표를 안 정했어요. 마케팅을 보니까 IMM을 가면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IMM을 달성을 했어요. 그 다음에 할 일은 내가 추천한 파트너분들을 IMM만 보내면 이거 무조건 성공이다. 그러면 그분들보다 한 직급은 올라가겠다. 이 생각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아주 열광적으로, 그렇죠?
열정적으로 일하는 것과 열광적으로 일하는 것 틀려요. 우리가 열광적으로 일한다는 것은 거기에 미쳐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3개월, 6개월, 지금 시작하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6개월, 1년을 열광적으로 일했을 때, PM에 미쳤을 때 평생 대를 이어서 부와 명예를 누릴 수 있는 이러한 사업이 바로 PM 비즈니스라는 거죠. 정말 누구든지 누구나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뛰어요. 그런데 뭐 집에 무슨 안 좋은 일이 있다. 부부싸움을 했다. 그러면 나가서 기분이 좀 안 좋으니까 하는 행동, 말 자체가 다 틀려버려요. 엄한 파트너, 일 잘하고 있는 파트너 사장님 막 화내고 뭐. 예. 우리는 절대 그래서 우리 그런 분들 이제 리스토레이트가 좀 덜 드셔서 그래요. 예. 그래서 항상 이런 준비해서 다니면서 끝까지 뛰어야 돼요. 틀림없어요. 파트너들이 많아지면 대개는
화내면 리스토레이트 터져요.
좀 무게 잡고 강하게 이끌고 가려고 하시잖아요. 그런데 강한 씨는 압력을 가하면 부러져 튕겨 나가게 돼 있어요.
부러져.
파이프가 있는데 강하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붙잡고 있는 것은 부드러운 철사가 그 붙잡고 있죠. 네. 그렇듯이 우리는 부드러운 사람이 되어야 돼요. 네. 저는 그렇게 부드러운 남자는 아닌데 부드러워요? 정말요? 네. 사업을 쉽고 재밌게 하면 돼요. 예. 솜사탕. 예. 그렇게 하면 전부 하나가 돼서 잘 따라오게 돼 있죠. 잘 저도 나가다가 이제 뭘 좀 해서 좀 부도가 좀 나니까 대접을 잘 받고 살다가 집에서 또 인간 대접을 잘 해주더라고요.
어째 인간이, 예, 뭐 다른 데서 들어보면 아유 저 인간아 뭐 이러면서 인간 대접 해주잖아요. 예. 잠깐 그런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2년에 CL이 됐죠. 그리고 만 1년을 더해서 SCL을 달성을 했어요. 그러니까 세계 5위가 되더라고요. 그 다음 달 유지를 했어요.
와,
그러니까 세계 3위가 달성이 되는 거야.
와.
월급 1억 가까이 되잖아요. 보너스 1억 9,500 이게 두 번 따로따로 딱 들어오니까. 근데 제가 월급 받는 게 아니에요. 제가 등록을 집사람 이름으로 등록을 해놨어요. 그래서 예, 보면은 예, 조영희, 영희 조로 발표가 되잖아요. 예. 잘했죠? 예. 저는 1,000만 원씩 월급을 탔어. 자, 한 3억이 들어왔어. 그러면 거기서 자, 1억 마음껏 알아서 쓰시오! 이랬으면 얼마나 좋아. 근데 1,000만 원만 넣어줘봐요. 이렇게 돼. 자, 근데 인간 대접을 약간 좀 받다가 요렇게 되니까 밥상이 좀 틀려지고 과일이 들어오는데 우리 PM 주스 먹으니까 과일 잘 안 먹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바나나를 막 사다 놓고 이게 두 송이씩 막 사다 놓고 밥상에도 막 놓고 그래요. 그래서 아, 이제 나한테 바나나. 점점 반해가는 것 같더라고. 예. 여러분도 그렇죠? 네, 다 그러실 거예요. 저만 그런 거 아니고 다 경험하셨을 거예요. 가정이 더 화목이 되고 또 부모와 자녀 간에 더 친목도 도모가 되고. 예. CL 되기 전까지는 식구들이 뭐 네트워크 뭐 그런 거 같다고 똑같은 네트워크가 아니잖아요. 네트워크 비즈니스가 정말 앞으로 이 세상을 이끌어갈 그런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백만장자, 억만장자, 천만장자들이 나오는 그런 비즈니스인데 아무거나 선택을 해서는 또 안 돼요. 다 같은 게 아니에요. 예, 이렇게 1세기 만에 한번 나올까 말까 이런 회사, 이런 제품, 이런 보상 훈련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다 성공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네.